마가복음 이 장 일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대독해서 읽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는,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이 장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에 들어오시자마자 얼마 전에 밤새워서 병자를 고쳤던 그분이 다시 돌아왔다라는 소문이 이 온 동네에 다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고 이 절에 보시다시피 문 앞까지도 발 디딜 틈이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러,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어, 그 중풍병자 하나를 어, 메고 어, 옥상을 뜯어서 그래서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렸다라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집 천장이 뜯기고 흙먼지가 떨어지는 그런 어떤 소란스러운 틈 속에서 모든 사람의 시선이 예수님과 병자에게 집중됐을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기대하는 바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어, 일어나라, 네 병이 나았다. 이렇게 예수님의 치유하시는 말씀과 그 즉시로 일어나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보기를 바랬을 겁니다. 뭐 항상 예수님은 그렇게 해와, 해오셨으니까 그것을 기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오 절을 보시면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시죠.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단순히 육신의 병을 고쳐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마비된 육신이 문제라고 보았지만 예수님은 육신의 질병 너머에 있는 더 근원적이고 치명적인 문제인 그 죄의 문제를 다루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은 예수님이 단순히 병을 고치는 기적을 행하는 분이 아니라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 우리가 신앙을 통해서 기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 대목에서 이제 우리가 구별하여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실 때 우리는 먼저 죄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죄, 그리고 우리가 흔히 자주 착각하며 빠지는 생각하는 그 오해로서의 죄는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잘못 또는 법과 규율을 어긴 범죄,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물론 그것들 또한 죄의 열매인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적인 모습은 훨씬 더 근본적인 부분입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단절된 상태를 말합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으로부터 의와 진리와 생명을 공급받아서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마치 나무가 뿌리로부터 수분을 공급받아야만 살 수 있듯이 인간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에만 비로소 사람다운 사람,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단절이 일어나면서 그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창세기의 아담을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먹었을 때에 그들은 육신적으로 즉사하지 않았습니다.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하셨는데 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고 그때로부터 두려움과 수치가 그들에게 임하기 시작하였으며 어, 그렇게 해서 그들의 죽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죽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것, 에덴에서 쫓겨나서 하나님이 없는 곳으로 유리하며 방황하고 그러면서 두려움과 수치, 하나님과 함께 에덴에서 거할 때는 경, 경험해보지 어, 어, 경험해 본 적이 없었던 그 두려움과 수치를 떠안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의 상태이자 죽음의 실체입니다.
두려움과 수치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자 의와 진리와 생명의 공급이 끊기게 되고, 그러니 인간은 필연적으로 부패하게 됐습니다. 로마서 일 장이 증언하는 인간의 참담한 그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렸다라고 합니다. 죄는 단순히 몇 가지 나쁜 짓을 저지른 거 이런 걸 말하지 않습니다. 죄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반대하면서 살아가는 상태를 말합니다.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되어서 내 욕심과 내 정욕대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죄 아래에 있는 중풍병자와 같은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중풍병자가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듯이 죄에 빠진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의를 행할 수도 없는 전적 무능의 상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엄청난 선언입니다. 서기관들이 이 말을 듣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구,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말하죠. 이는 정확하게 맞는 말입니다. 죄는 하나님만 사하실 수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신성모독이라 생각했지만 역설적으로 그들의 말은 정답이었습니다. 그들의 말로 인해 오히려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묻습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은 둘 중에 어느 말이 더 쉬워 보이십니까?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이 훨씬 더 쉬워 보입니다. 증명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반면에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은 당장 눈앞에 결과가 나타나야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러나 중풍병자를 일으킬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 입장에서는 이건 정반대의 문제입니다. 병을 고치는 일은 창조주이신 예수님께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사소한 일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도 지으시고 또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고작 고장난 육신 하나 고치는 거, 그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로 어려운 것은 죄사함입니다. 왜냐하면 죄사함은 그냥 말 한마디로 없던 걸로 하자라고 퉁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 단절이라고 말씀드렸죠. 공의의 하나님께서 죄인과 다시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는 죄의 대가가 반드시 지불되어야 했기 때문에 죄의 문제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죄의 대가로 치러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죽어야만 해결될 문제입니다. 말씀 한마디로 병 고치는 것과 죄사함은 비교가 안 될 만큼 큰 차이를 보이는 이 죄사함이 어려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실 때에는 주님은 단순히 그냥 자비로운 립서비스를 한 것이 아닙니다. 너 내가 용서해 줄게, 이렇게 그냥 그냥 긍휼히 여겨서 자비를 베푼 것이 아닙니다. 이 선언 뒤에는 장차 십자가에서 찢기실 자신의 살과 흘리실 피를 담보하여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중풍병자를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죄악의 상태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연결시키기 위해서 자신이 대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십자가의 저주를 감당하시기로 작정을 하시고 마음을 먹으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말씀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나는 너희의 죄를 짊어지고 죽을 운명으로 여기에 왔다. 죄사함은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내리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사함은 관계의 회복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살던 자를 돌려 세워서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보게 하는 것, 원수되었던 자를 자녀로 삼아서 아버지 품에 안기게 하는 것, 이게 구원이죠. 단순히 죄의 기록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너 이런 죄 졌지, 이런 죄 졌지, 내가 없는 걸로 해줄게, 이렇게 그 죄의 기록들, 빨간 줄 지, 지어진 그것들을 지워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죄의 종노릇 하던 옛사람을 죽여서 하나님에 대하여 다시 새롭게 산 자로, 거듭난 자로 다시 태어나게 재창조의 역사하심이 바로 죄사함입니다. 출애굽의 사건을 생각해 보면 그 이해에 도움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바로 왕의 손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은 언제, 어느 시점입니까? 홍해를 다 건넌 때였습니다. 홍해 앞까지도 애굽 군사들이 쫓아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애굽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난 때는 홍해를 건넘으로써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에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것을 세례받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세례는 물속에 들어가며 예수와 함께 죽고 물 밖으로 나오며 예수와 함께 함께 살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애굽의 종이었던 옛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너면서 물속에 빠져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애굽의 노예 이스라엘은 바다에서 다 장사 지낸 바 되고, 그리고 홍해 밖으로 걸어 나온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새로운 백성으로 다시 거듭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우리의 홍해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죽고 또다시 살아났습니다. 로마서 육 장에 그렇게 선포하죠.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의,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심은 죄인인 우리를 닦아서 쓰신다는 것이 아니라 죄에 젖어있던 옛 자아를 십자가에서 묶어서 함께 죽이시고 함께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완전히 그 자리를 옮겨 놓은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죄사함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 중풍병자가 일어나 상을 들고 걸어가는 것, 그거는 쉬운 일입니다. 그거는 본질이 아닙니다. 그거는 문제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논쟁이 될 것을 아시면서도 죄사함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시고 죄사함과 병고침을 비교하며 질문을 이어가신 것도 모두 다 죄사함이 더욱더 본질적이고 어려운 문제이고 가장 중요한 문제이고 예수밖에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수의 중심된 사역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병은, 중풍병은 사람도 고칠 수 있습니다. 신경정신과 의학 의사들도 다 뭐 어느 정도 뭐 침 놓고 뭐 신경 수술하고 약 먹고 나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잠시 있다가 썩어질 육신의 편안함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사역을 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십자가의 이 위대한 복음을 너무 값싼 것으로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 믿고 복 받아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여기에 모든 목적이 걸려있죠. 남들에게 무시당하지 않을 만큼만 그렇게 편안하게 사는 것, 아니 뭐 성공하고 뭐 대단히 업적을 이루고 그런 거 나도 다 별로 좋지 않은, 그거 꿈꾸지 않는데 하나님 나 요 정도로만 살게 해주세요. 딱 이만큼만 살게 해주세요. 이만큼으로 이십 년 삼십 년만 더 살게 해주세요. 이것들이 다 신앙의 목표로 되었습니다. 기도가 응답되면 기뻐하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의심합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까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평안은, 주시고자 한 복락은 하루 세끼 걱정 없이 배부르게 먹고 자식들이 속 안 썩이고 남한테 손가락질 안 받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사는 것, 이게 아닙니다.
그런 정도의 행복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그런 수준으로 끌어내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피값이 얼마나 귀한데 세상 사람들도 운 좋으면, 재수 좋으면 누릴 수 있는 그런 평안에 우리를 머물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리신 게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십자가를 모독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수단이 아니다. 이것을 여러분 마음에 각인하여야 합니다. 신앙은 죄와 사망의 자리에서 옮겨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런 영광스러운 신분에 걸맞는 실력을 갖춰가기 위한 싸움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어 내 욕심대로 살던 자가 이제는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이죠. 물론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이 찾아오고 때로는 가난의 그 모든 문제가 우리를 짓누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화목된 자입니다. 주신 은혜가 이미 놀랍고 놀랍도록 넘칩니다. 그러니 단순히 문제 해결에 급급한 삶을 넘어서 존재의 변화를 누리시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하나님은 그렇게 나를 이끄신, 나를 거듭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볼 때 문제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굳건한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새 생명, 죄사함의 은혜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여러분의 삶으로 증명하면서 살아내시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에 문제가 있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과 또 어, 막막함과 조급함과 아슬아슬한 인생이 여전히 우리 앞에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주신 죄사함의 권세가 놀랍고 놀랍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내게 주신 신분과 내게 주신 그 모든 자격이 얼마나 대단한 복인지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달아 알고 담대하게 문제 앞에 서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채워가는 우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